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이에요. 오늘은 좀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다른 아이들, 제 나름 그냥 몇 가지 아이들을 <laughs> 한번 뽑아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쭉 어떤 게 있냐면 여기는 이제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여기는 이제 메비나, 그리고 벤바디스, 뒤쪽으로는 네, 뭘까요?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요 아보카도 크림하고 이 아이하고는 색깔은 지금은 좀 다르지만 모양이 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리고 요 아이도 좀 비슷하고. <laughs> 그래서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른, 네, 요 아이들 몇 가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들고 와봤어요. 자, 첫 번째로요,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저는 벤바디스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요게 이제 잎장이 이렇게 조금 얇고 이 발톱이 굉장히 뾰족하잖아요. 아, 너무 예뻐요. 이게 벤바디스가 이렇게 물이 들면 정말 정말 핑크핑크해지거든요. 네, 요것도 이제 조금 더 핑크해졌다가 색깔이 좀 살짝 빠졌는데 그래도 네, 살짝 좀 핑크핑크합니다. 조금 묵었던 아이여서 너무 괜찮은 아이였어요. 네, 요 벤바디스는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아이고요. 햇빛을 정말 좋아합니다. 네, 햇볕을 많이 쬐어주는 게 좋고요. 이게 여름에 약해요. 습도가 높으면 힘들어해요. 그리고 무더위에 좀 약해서 반드시 통풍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장마철에는 대부분의 아이들을 이제 단수를 하지만 특히나 요 벤바디스는 더워지면 물을 정말 적게 주셔야 되고 한여름 단수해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예쁘죠? 사실 요 벤바디스가요, 사실 요 정도 된 아이는 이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아이긴 한데요. 요게 이제 커지면 로제트가 한 10cm까지 얼굴이 이렇게 커져요. 10cm까지. 네. 그런 아이는 제가 이제 아직 없어요. 그렇지만 얘도 사실 작은 아이는 아니에요. 네, 정말 장미 모양으로 얼굴이 진짜 예쁜 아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잎꽂이도 되고 또 자구도 생산을 하는 아이예요. 근데 이제 뭐 자구를 엄청나게 많이 생산하는 아이는 아닌데요. 제가 올해 그 청주에 있는 한샘꽃 농원에 갔을 때 요 벤바디스가 진짜 진짜 예쁜 아이들 거기에 정말 많았는데 사가지고 오지 못했어요. 지금도 그래서 정말 막 아른아른 거립니다. 다음에 그 농장 가면 꼭 벤바디스 더 사가지고 올 거야. <laughs> 네, 집에는 요게 지금 하나가 있는데 벤바디스 거기에 있는 아이들은 군생으로 있는 아이들이 정말 많았고 얼굴이 큰 아이들도 많았었거든요. 이것저것 사다가 벤바디스 사는 걸 깜빡해가지고, 네, 저는 요 아이가 지금 하나 있지만 요게 이제 또 물이 들면 또 진짜 사람 마음을 아주 그냥 들었다 놨다 합니다. <laughs> 근데 이게 성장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자구가 나오는 것도 되게 느리고 얼굴이 커지는 것도 사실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요. 얼굴이 워낙 예쁘니까, 네, 성장을 빨리 하지 않더라도 집에서 여러분들이, 네, 요 벤바디스 보실 때 너무너무 행복하겠죠. 아우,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좋아요. 네, 벤바디스 너무 좋아해요. 자, 이렇게 벤바디스 보여드렸고요. 요 벤바디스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긴 듯 하면서도 완전 또 다른 느낌이에요. 어우, 여러분, 요거 메비나인데요. 메비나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죠? 요 메비나 저는 이제 군생으로 키우고 있는데, 어우, 진짜 너무 좋아서 진짜 <laughs> 미칠 것 같네. 메비나, 제가 정말 또 좋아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가 메비나예요. 제가 다른 어떤 농장에 갔을 때 메비나 금을 봤는데, 와, 진짜 이 메비나도 정말 너무 예쁜데 메비나 금은, 와, 진짜 메비나 금을 보고 있는데 정말 엔도르핀이 막 뿜뿜 하더라고요. 다행히도 메비나 금이 그렇게 엄청 비싸진 않았지만, 네, 사가지고 오지는 못했습니다. 요 메비나 군생. 사실 메비나가, 네, 자구도 잘 내고, 또 성장하는 아이긴 하지만 이렇게 군생으로 이게 또 하나씩은 농장에서 많이 파는데요. 군생으로 메비나는 저는 이제 많이 보지는 못한 것 같아요. 네, 요 메비나는 봄과 가을에 요렇게 가장자리 테두리부터 붉게 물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이제 한여름에는 약간 좀 초록초록한 아이긴 한데요. 이렇게 한번 물이 들면 지금 한겨울인데도 아직, 네, 이렇게 물이 빠지지는 않았죠. 햇빛을 많이 보여주세요. 이렇게 메비나는 햇빛을 많이 좋아한답니다. 역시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조금 건조하게 키워야 요 메비나는 짱짱하게 잘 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벤바디스하고 좀 비슷하죠. 물드는 것도 좀 비슷하고, 네, 햇빛을 좋아하고, 약간 건조하게 키워야 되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이런 것들을 좀 간과하고 좀 그늘에서 통풍이 좀 잘 안 되거나 요렇게 좀 키우면 요 아이들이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요 메비나 너무 짱짱하잖아요. 그죠? 정말 잘 자란 아이거든요. 아우, 너무 예뻐. <laughs> 보고 있으면서도 너무 좋아. 그죠? 아유, 진짜 이래서 다육이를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요 메비나는 지금 네, 얼굴이 4개가 있는 아이입니다. 아우, 진짜 너무 예뻐요. 메비나. 네, 아주 그냥 여리여리하게 생겼잖아요. 또 색감이 또 물이 들면 너무 예쁘고, 이렇게 또 요 군생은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자라니까 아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너무 행복하죠? 아우, 너무 예뻐. 네, 자, 요렇게 예쁜 메비나. 네. 아우, 네. 설명을 안 드려도 그냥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 행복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얼굴이 너무 예쁘죠? 너무 좋아. <laughs> 네. 자, 이렇게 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제가 보여드릴 아이는 제가 요거 분갈이 한 것도 으짜짜짜짜짜 분갈이 한 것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요 아이는 이제 아마빌레입니다. 아마빌레. 농장에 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색깔이. 네, 앉아있는 아이들 중에 이 아이가 너무 예뻤어요. 아마빌레. 제가 요 아이는 요거 한 개에 5,000원씩 주고 샀어요. 그런데 굉장히 짱짱하고 너무 건강하게 자란 아이여서 사실 외두로 있는 아이여서 한 개당 사실 5,000원은 네, 국민 다육이 이런 거에 비하면 약간 가격이 좀 있는 아이였지만 네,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이거 아시죠? 제가 요 숟가락통, 요 쌍둥이 숟가락통에 요 아마빌레 제가 두 개를 사가지고 왔는데 따로따로 심는 것보다 요렇게 같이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요 아마빌레는 제가 이렇게 숟가락통 쌍둥이에 이렇게 키웠다, 네, 심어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릇 파는 데 가면 요런 거 많이 팔아요. 화분도 괜찮은데요. 이거 숟가락통, 포크통 하는 거라 물 빠질 수 있는 물구멍도 있어서 충분히 화분으로 활용할 때 너무 괜찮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제가 집에서 실컷 보다가 혹시라도 집들이를 간다거나 누구 선물을 해야 된다거나 할 때 요런 아이들은 여러분 딱 가져가서 선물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사실 집에 있는 모든 다육이들을 사실 선물해주기 너무 아까울 정도로 이 아이들 너무 예쁘지만 요렇게 키워놓은 아이들은 네, 선물해줘도 받는 사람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예뻐요. 그죠? 보세요. 한겨울인데 이런 꽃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뻐. 요 아이도 교배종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이렇게 많이들 키우고 있는 아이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요 아마빌레에 대한 정보들은 사실 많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마빌레. 저는 처음에 이 농장에서 살 때 요 아마빌레 이름 저는 처음 들어봤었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서 제가 네, 들고 왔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아이 보여줬고요. 다음은 짜잔! 오샤! 바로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네, 살짝 조금 물이 좀 적셔져 있지요. 이 아이한테 살짝 물을 그냥 흙에다만 주려고 했는데 위쪽에 있는 아이들 살짝 물 주다가 밑으로 이제 떨어졌는데 요 아보카도 크림, 네, 얼굴 위로 떨어졌어요. 잘 흙은, 네, 물은 제가 잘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요 아보카도 크림은요. 와, 이 정말 입장이 조금 통통하지요. 네, 색감도 살짝 약간 조금 약간 무거운 핑크라고 할까요? 네, 약간 무거운 핑크처럼 이렇게 물이 들어요. 네. 이게 지금은 이렇게 땅에 붙어 있잖아요. 얘가 점점 점점 성장을 하면 이게 목대가 있게 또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네, 아보카도 크림. 요 아보카도 크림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발톱이 너무 날카롭지 않은 아이들은 여러 개 사서 이렇게 합식을 해줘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지요? 아보카도 크림도 너무 예쁘네요. 네, 제가 사실 요 분에다가 사실 더 많은 아보카도 크림을 합식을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여러 개를 제가 계산을 잘 못해서 처음에 요 아보카도 크림 살 때 제가 5개 샀었는데 5개를 합식을 못 해주고, 네, 요 구성으로 봤을 때 4개밖에 제가 이게 못 심어줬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이렇게 조금 핑크핑크하게 물들어가는, 네, 몇 종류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사실 더 이제 다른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쁜 분에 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 아니어서 그냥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만 데리고 와봤어요.
자, 아보카도크림 보셨고요. 요 아마빌레도 보셨고요. 자, 요 벤바디스와 너무나 예쁜 메비나까지 이렇게, 네, 보셨습니다. 요 아이들이요, 벤바디스나 메비나나 이 에키베리아 속에 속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또 꽃을 피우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laughs> 종 모양의 꽃들이 피잖아요. 너무너무 예뻐요. 네. 요 다육이들은 또 선인장과 아이들은 이렇게 얼굴들도 너무 예쁘지만 이 아이들이 또 꽃이 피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이제 꽃이 피면 그 꽃을 사실 많이 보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꽃이 피면 조금 자랄 때까지 기다렸다가 떼어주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그 영양분이 꽃으로 가기 때문에 다육이의 성장을 좀 방해할 수가 있고요. 이 꽃대가 너무 굵어지고 커질 때까지 계속 놔두시면 이 다육이의 얼굴이 변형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농장에 가도 꽃을 떼어주는 걸 권하시고요. 한참 꽃이 필 때는 다육이 농장에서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 꽃대를 잘라주는 게 엄청 일이라고 합니다. 그지요? 네, 꽃대, 우리 가정에서는 꽃대를 볼 수 있어서 좋긴 하지만 다육이를 생각한다면 꽃대는, 네, 좀 잘라주시는 것도 훨씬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요렇게 예쁜 아보카도크림, 또 아마빌레, 벤바디스, 메비나까지, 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가졌습니다. 네, 참 이렇게 건강하고 예쁘게 크는 아이들이 있어서 다육생활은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치요? 아우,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네, 오늘도 여러분들의 다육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다육이 보면 혼자 집에서 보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 또 이게 주위에 보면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또 소중한 분들에게 가끔 이렇게 선물하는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또 방송국에 외주 감독님이 얼마 전에 아파트 이사하셨는데요. 또 예쁜 다육이 골라서 집들이 갈 때 선물하려고 합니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늘 예쁜 다육이와 또 함께 나누는 정보로 6시 내다육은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 안녕.